예, 로마서가 생각보다 쉬운 책은 아니에요. 읽어보니까 막 골머리 아프죠. 막 육신, 뭐 몸, 성령 막 이야기가 나오는데, 예, 이게 근데 이제 어쨌든 성경이 번역을 이렇게 해서, 예, 그리고 또 그 외국말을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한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 말로는 사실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쉽게 제가 한번 팔 장을 설명을 하면 칠 장은 좀 더 쉽게 이해가 돼요. 그래서 칠 장에 뭐 칠 장은 또 이제 그 번역의 문제도 있지만 어, 이스라엘의 문화의 문제도 같이 걸려 있어가지고 어, 어쨌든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좀 쉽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여기에 보면 뭐 육신의 일, 영의 일 이렇게 나오잖아요. 육신의 일, 영의 일. 육신의 일, 영의 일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성경에 나오는 육신을 이 육신이라고 생각해요. 이거 육신, 육체. 근데 그런 뜻이 아니고요. 여기 있는 육체라는 뜻이 아니고 이런 뜻이에요. 어, 세상이 있고요. 세상이 있고 나라가 있어. 성경이, 성경의 말의 표현이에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렇게 나오잖아요. 너희는 세상을 본받지 말아라 라고 할 때 이 세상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건 코스모스라고 씁니다. 코스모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세상을 본받지 말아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게 세상이에요. 그리고 그 마가복음 일 장에 우리가 계속 배운 이야기입니다만은 하나님의 세상이 가까워왔다 이렇게 표현 안 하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워왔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세상이, 하나님의 코스모스가 가까워왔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워왔다라고 표현합니다. 이거는 바실레이아예요. 바실레이아인데 이게 이제 코스모스라는 말은 뭐냐면 이게 욕망으로 가득 찬 세상, 욕심으로 가득 찬 곳이 세상이에요. 그리고 나라는 뭐냐면 사랑이 가득한 곳이에요. 그래서 그 우리가 주기도문을 외울 때도 나라의 임하옵시며 그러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세상이라고 표현 안 하고요. 하나님의 나라. 여기에는 힘, 힘, 권력, 돈, 이것이 이제 주름 잡는 곳이 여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어, 그, 그 약육강식 이런 것이 이제 지배를 하겠죠. 약육강식. 그러니까 뭐 쉽게 얘기해서 세상은 뭐냐면 우리가 사는 세상을 뜻해요. 우리가 사는 세상. 그 다음에 여기 나라는요, 사랑이 이루어지는 곳, 사랑하는 곳. 그래서 여기는 평화, 평안, 평안이 있는 곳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의 지도로 어, 이집트에서 탈출하지 않습니까? 이집트에서 탈출해서 어디로 갑니까? 광야로 가죠. 광야. 이집트가 세상이에요. 이집트가. 그러니까 욕망과 돈과 권력과 힘이 가득한 곳, 사랑할 수 없는 곳, 사랑해도 표 하나도 안 나는 곳, 그게 세상이죠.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애굽에서 살던 이 애굽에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빼내서 어디로 갑니까? 광야로 가죠. 광야. 광야는 뭐예요? 하나님이 계시는 곳. 광야는 인간의, 인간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곳. 광야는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시니 먹고 메추라기 떼를 보내주시니 먹을 수 있는 곳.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돈, 권력, 명예 이런 건 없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지배하고 사랑이 지배하는 곳이 광야죠. 이 광야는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이 도식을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이게 이제 왜 세상을 본받지 말라 그러냐면은 우리가 세상에 와서 열심히 일도 하고 돈도 벌고 하지 않습니까? 거기를 왜 본받지 말라 그럴까? 힘과 권력과 돈이 최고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걸 본받지 말라는 겁니다. 왜 이 설명을 하느냐? 이거, 이거는 이해됐죠? 이건 쉽습니다. 어려운 건 아닙니다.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육신은, 육신은 사르크스인데요, 원어로. 육신은 여기 이 육체를 뜻하는 단어이기도 하지만 세상을 뜻하는 단어예요. 네? 세상, 세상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육신은. 여기는 뭐예요? 영이죠. 영을 뜻하죠. 성령을 뜻하죠. 여기는 성령. 성령의 뜻대로 행해지는 곳, 육신, 세상의 욕망의 뜻대로 행해지는 곳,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말을 요거를 이해하고 읽어보시면 보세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의 정죄함이 없나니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어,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어, 자, 보세요. 사 절로 가겠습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이 요구하 이루어지게 하려 함이라. 오 절로 가겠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그러잖아요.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이것만 생각해. 욕망, 욕심, 돈, 권력 이런 것만 생각해. 육신을 따라서 행하는 사람에게는 육신의 일만 생각합니다. 사랑을 생각하는 사람은 사랑의 일을 따라서 뭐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육신이라는 거를 자꾸 여기 육체로 생각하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자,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 몸이라는 단어를 또 씁니다. 또 몸이라는 단어를 써. 몸이라는 단어가 있는, 쓰는데 몸이 어떤 몸이 있냐면 육의 몸도 있고 영의 몸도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몸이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여기 있는 이, 여기 있는 이 내가 몸이잖아요. 이게 몸. 몸이라는 것은 육체만 뜻하는 게 아니에요. 생각도 몸이에요. 그죠? 몸이라는 것은 내 나라는 전체를 뜻해요. 요 문동수라는 요 전체가, 요 전체가 육신의 일을 생각하면 육신의 일밖에 생각 못하는 거예요. 여기에 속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이 사랑하는 일, 살리는 일, 생명의 영에 관계하면 살리는 일에 종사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종사하면 죽음이고요. 여기에 종사하면 생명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몸뚱아리가 여기에 육신이 있고 영이 어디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이 몸이 영의 일을 하면 영이야. 그리고 이게 육신의 일을 하면 육신이야. 그리고 이게 세상의 일을 하면 세상이야. 이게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면 나라입니다. 그래서 나라가 어디에 임해요? 우리에게 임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요 도식을 그 이해를 못하면 로마서가 이상하게 읽히는 거예요. 그래서 육신의 일을 생각하지 말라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아유 뭐 돈 벌 필요도 없고 세상에 살 필요도 없고 산에 가면 돼, 기도만 하면 돼 이렇게 생각하죠. 그게 아니에요. 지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이 몸이 여러분 자신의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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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들이 사랑하는 일, 하나님의 일, 생명의 일, 평화의 일을 하게끔 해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해. 이거 육신은 다 나쁜 거야. 뭐 먹는 것도 나쁜 거, 육신은 다 이게 다 나빠. 그게 아니에요. 우리의 몸이 우리의 몸이 세상의 일, 이게 육신은 세상이랑 같은 말이에요. 세상의 일을 하지 말고 우리의 몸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게 만들자는 거죠. 그게 로마서 오늘 팔 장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막 잘못하게 어떤 사람들은 막 육신을 막 학대를 해. 학대를. 육신을 패야 된다 그래가지고 몸을 막 두들겨 패고요. 옛날에 뭐 안찰 그런 게 이제 주로 그런 종류였습니다. 자, 이제 그래서 오 절, 오 절 보겠습니다. 오 절 보면은요. 아, 육 절 보겠습니다. 아, 오 절부터 보겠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 세상을 따르는 자는 세상의 일을, 사랑을 따르는 자는 사랑의 일을 생각한다. 육 절, 육 절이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이해가 되시죠? 네? 육 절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여기를 따르는 거는 죽음이고요. 여기를 따르는 건 생명이라는 거야. 욕망과 욕심, 이 욕심을 따르는 삶은 죽음이고 사랑과 평화를 따르는 일은 삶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부활하지 못해. 이게 부활한다는 거예요. 칠 절 가보겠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다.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느니라. 저쪽 이야기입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 사랑의 영, 그리스도의 영, 사랑의 영, 성령입니다. 성령. 성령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성령이, 자, 저번에도 한번 설명한 적이 있죠. 성령이 있으려면 어떻게 되느냐? 성령. 성령 받으라. 성령을 우리 받으려면, 우리가 성령이 있으려면 어떻게 되냐? 성령을 받아야 되는데, 이 받으라는 말은 람바노입니다. 이 람바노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받으려고 안 하면 못 받는 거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 밖에 딱 서서 두들겨 똑똑똑똑 성령 줄게 문 열어 이렇게 하고 계시단 말이에요. 그 문은 내가 열어야 돼. 그래서 성령 받으라는 성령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지만은 내가 받으려는 의지가 있어야 돼. 내가 문을 열려는 의지가 있어야 된다고. 내 마음을 열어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받으려는 의지가 없으면 성령을 안 해요. 중요한 거는 내가 받으려는 의지가 있고 문만 열면 성령은 받아요. 그러니까 사랑하겠다는 마음만 있으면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그 팔 절의 말이, 아, 십 절의 말이 그런 거예요. 보세요. 구 절. 만일 너희 속에, 구 절 봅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이 거하시면 너희가 하나님의 영이 거한다는, 성령이 거한다는 건데, 받으려고 내가 지금부터 사랑하겠노라고 결단만 한다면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거죠. 십 절로 갑니다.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다는 말도 똑같은, 똑같은 말입니다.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다는 말은 하나님의 아들이 내 안에 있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내 안에 있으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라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산다. 그런데 십일 절 보세요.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가운데 거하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린다 이 말이에요. 기독교는 굉장히 그 특이한 종교입니다. 이게 잘 보세요. 십일 절에 있는 내용이 기독교에서 말하는 굉장히 특이한 말씀인데요. 다른 종교는요, 몸을 살린다는 말이 없어요. 몸을 살린다는 종교를 저는 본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 이 몸이 다른 데는요, 이런 거예요. 죽으면, 죽으면 영혼이 천당을 가. 그리고 뭐 죽, 죽으면 영혼이 좋은 데를 가. 염, 지옥에 가고 뭐 염라대왕 앞에 가고 막 그러잖아요. 다른 종교는 영혼이 좋은 데를 가든지 나쁜 데를 가든지야. 근데 기독교는요, 성경은요, 몸을 살려요. 이 몸을 살린다고요. 이게 되게 신기해요. 그 사도신경에도 보면 몸이 다시, 다시 사는 것을 믿사오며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죽어서 우리의 영혼만 천당 가고 그 내 몸은 구원, 육체는 썩지만 몸은 구원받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무슨 몸이 구원받아요? 영의 몸이에요. 영의 몸. 이쪽에 종사한 몸은 죽죠. 이쪽에 종사한 몸이 사는 거죠. 되게 재밌습니다. 이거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십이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빚진 자입니다. 빚진 자라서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 아니라 우리는 뭐에 빚을 졌냐? 사랑의 빚을 졌다는 거예요. 사랑의 빚. 우리는 육신의 빚을 진 적이 없어요. 육신의 빚은요, 육, 이 세상에 있는 것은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먹고 살라고 주신 거예요. 우리는 빚이 진 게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에게 빚진 거예요. 왜 예수 그리스도에게 빚졌냐? 우리가 죽을 몸이었을 때, 우리가 죽을 몸이었을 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야. 나라가 없었어요. 이쪽이. 이쪽이 없었어요. 이쪽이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이쪽 나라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 나라를 만든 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의 몸으로 오셔서 직접 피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를 세운 거예요. 사랑의 나라를. 그래서 이 나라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권한이 생긴 거야. 그러니까 빚을 누구한테 줬어요? 빚을 예수님한테 줬죠.
사랑한테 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 일에 빚진 것처럼 살지 말고 이 사랑에 빚지는 거죠. 그래서 끊임없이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바울은 끊임없이 자기 빚진 자라 그럽니다. 빚을 졌는데 무슨 빚을 져요? 사랑의 빚을 진 거죠. 사랑의 빚. 사랑의 빚을 진 사람들은, 여기에 사랑의 빚을 사, 진 사람들은요, 자, 자기 자신을 자랑하지 못합니다. 누구를 자랑해요? 하나님을 자랑하고, 예수를 자랑하고, 사랑하는 걸 자랑하고, 야, 누가 정말 사랑 잘한다 이런 걸 자랑하고. 근데 저쪽에 사는 사람들은 자랑 입만 열면, 우리 시대 때 그렇습니다. 입만 열면 자랑이 자기랑, 자기 자랑. 내가 과거에 어떤 사람인데. 그런 사람들은 뭐 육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자, 십이 절로 갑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입니다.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지 말자. 너희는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살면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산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사랑의 영, 그리스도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사람은 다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끊임없이 아들 되자, 아들 되자 그러는 거예요. 사랑하자, 사랑하자라고 이야기하는 거고. 십오 절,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향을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다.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아, 부르짖느니라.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는 이유는 우리가 사랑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사랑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사랑하지 않아. 그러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자격이 없는 거예요. 십육 절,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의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이게 고난받으라면 싫어하잖아요. 우리들이, 세상 사람들이 고난받으라면 싫어하는데, 여기에서 그 근데 사랑하는 사람이 고난이 없으면 이상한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아파요. 사랑하기 때문에 너 당연히 아, 아파야 되는 거죠. 이 로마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십육 절까지, 십칠 절까지 오늘 했던 이야기를 가지고 다시 칠 장을 읽어보세요. 집에 가서. 그러면 이해가 될 겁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 와서 칠 장을 다시 한번 여러분한테 설명하는데, 그래도 칠 장은 이스라엘의 문화가 많이 섞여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야기, 이 여기 육신이라는 건 이게 단지 이게, 이게, 이게 flesh, 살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사르크스, 세상에 속해 있다는 겁니다. 세상과 나라, 육신과 성령, 이걸 기억하시면 이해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몸이, 영의 몸이 있으면 죽을 몸도 있어요. 사, 생명의 몸이 있으면 죽을 몸도 있어요. 여러분, 인간의 몸이 다 같은 몸이 아니에요. 살아가는 몸이 있으면 한 사람이, 여러분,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영의 몸도 있고 육의 몸도 있다는 뜻이 아니에요. 육의 몸을 죽이면 영의 몸이 살고요. 영의 몸이 죽으면 육의 몸이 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바울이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예수님처럼 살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면서 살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